안녕하세요. 아리아리입니다. 최근 해외 커뮤니티에 애플 티비 플러스의 오리지널 드라마 닥터 브레인에 관한 글이 올라왔는데 많은 네티즌들이 댓글을 달아 화제가 되었습니다. 애플 티비 플러스에서 첫 선을 보인 최초의 한국어 드라마 닥터 브레인은 상상력이 풍부한 공상과학 소설과 미스터리가 섞인 흥미로운 드라마입니다. 닥터 브레인은 천재 뇌과학자 세원의 가족에게 일어난 비극으로 인해 고통받고 있는 중 죽은 사람의 뇌에 접속해서 그들의 기억 속 단서를 찾으며 사건의 진실을 찾아가는 작품입니다. 해외 네티즌들의 댓글 반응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는 이선균이 커피 프린스 일 호점에 출연한 이후로 그를 계속 사랑해왔어. 닥터 브레인은 상상력이 풍부한 공상과학과 미스터리에 혼합된 흥미로운 작품이야. 이 드라마의 주인공 고세원 박사는 기억력이 좋고 수학 실력도 뛰어나지만 어떤 감정도 표현하지 못하는 아주 흥미로운 캐릭터인 것 같아. 닥터 브레인의 첫 에피소드는 너무너무 환상적이었어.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이 드라마도 세계적으로 화제를 불러일으킬 것 같은 느낌이 들어. 공정하게 말하자면 애플 티비 플러스는 다른 제품들에 비해 상대적으로 싸지만 정말 좋은 오리지널 드라마들을 가지고 있어서 가성비가 좋은 것 같아. 한국 드라마 나의 아저씨의 주인공으로 출연한 이선균의 연기력은 정말 대단했었지. 나의 아저씨는 아마도 그가 출연한 최고의 작품이라고 생각해. 내가 처음 이 드라마의 제목을 들었을 때 나는 이것이 구십 년대 컴퓨터 게임 시리즈를 각색한 드라마라고 생각했었는데 믿을 수가 없을 정도로 잘 만든 작품이야. 솔직히 닥터 브레인은 줄거리도 별로 말이 안 되는 것 같고 개인적으로는 썩 와닿지 않는 작품이야. 전체적인 줄거리가 과학에 얽매여 있어서 별로인 것 같아. 이 드라마가 애플 티비 플러스에서 방영하지 않았다면 재미있게 보았을 텐데 애플 티비 플러스에서 방영하는 것은 별로 보고 싶지 않아. 젠장, 난 이 드라마가 섬이나 성에서 일어나는 일을 다루고 정신 또는 시간 왜곡 같은 내용이 포함되어 있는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아서 좀 실망했어. 나는 한국 드라마가 항상 감정과 멜로를 지향한다고 생각해왔는데 이 드라마는 나의 편견을 깨주었지. 닥터 브레인은 정말 재미있는 작품이야. 감정을 표현하지 못하는 캐릭터가 요즘 드라마의 대세인 것 같아. 아마도 이 드라마는 어떤 이유에서든 미국 관객들의 입맛에 잘 맞는 드라마가 될 것 같아. 내 여동생은 한국 드라마 닥터 브레인을 보고 이천 년대 후반의 추억에 사로잡혀 있어. 여기까지가 해외 네티즌들의 댓글 반응이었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